안녕하세요. 서고방연 한 달차 조나영의 브이로그. 서고방연 비주얼 담당 승현 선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송배기 정승현입니다.
<laughs> 다소 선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고은이랑 너무 똑같죠?
아, 미쳤나봐.
<laughs> 다음으론 제가 진짜 존경하는 저희 경민 팀장님, 안녕하세요.
뭐가 그리 거창해.
다음은 저희 회사의 청일점이신데요. 우민 선배, 안녕하세요.
이런 거 좀 하지 마세요.
잘생겼죠?
하지 마세요 좀.
와, 잘생겼다.
하지 마시라니까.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이런 거 좀 싫어해가지고.
그니까 회사에서 브이로그를 왜 찍어?
너무 내가 저럴 줄 알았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쪽 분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자기소개 하시래요.
네?
자기소개 하시래요.
안녕하세요. 민민입니다.
민민? 류강민이라고 돼 있는데.
아, 그거는 본명이고 저는 민민이도 편해요.
혹시 우리 서고방연에 궁금한 거 있나요?
봉사 시간은 얼마나 줘요? 그 간식 같은 건 안 주나?
봉사 시간?
봉사 시간.
봉사 시간은 얼마나 줘요? 그리고 간식도 주는지 궁금해요. 라고 하네요.
다른 동아리 연합회랑 다르게 간식은 잘 제공해줘요. MZ 분들은 10분 이하기 때문에.
10분이에요. 그렇게 짧은 시간 안에 저를 얼마나 일하신다고?
그 10분이 이제 막 10분 이런 게 아니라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 질문해봐요.
일단 뭐 서고방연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전담해드려요.
전담이요? 저 담배 안 피는데. No smoking.
와, 문해력 실화?
아씨, 잘못 걸린 것 같아.
와, 엽떡 땡기게 하네.
한결씨.
네.
방송 관련 이력이 전혀 없네요.
없지만 배워서 잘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서고방연이라 잘 가르쳐드릴 수 있어요.
저는 생각해도 안 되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그거를 강한 서고방에 제가 어떻게 했을 수 있겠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와, 진짜 최악이다.
이처럼 요즘 MZ들 쉽게 쉽게 포기하는데 저는 끈기 있게 다닐 수 있습니다.
오, 좋은데요? 그 옆에 분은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와, 저게 말로만 듣던 맑은 눈의 광인?
눈빛 살벌하고 좋다. 두 분 내일부터 활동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진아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특별한 콘텐츠를 준비했는데요. 바로 청일점이신 오민 선배님 몰카 콘텐츠! 저 이렇게 막 혼내주셔야 돼요.
나 이런 거 못하는데.
<laughs> 막 이렇게 욕 같은 거 섞어가지고 준하영 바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한 번만 더. 멍청이! <laughs>
아, 늦어서 죄송합니다.
준하영 씨 미친 거야?
어떻게 선배한테 이래라 저래라야.
돈 거야?
하나부터 열까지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어. 우민 씨도 마음에 안 드는 거 한번 말해봐. 나영 씨랑 일하면서 불만 있을 거 아니야.
전...
아니, 말해봐.
와, 이것들 아침부터 탈퇴 마렵게 하네.
서고방연 탈퇴하겠습니다.
아, 이게 아닌데. 몰래카메라였습니다. 몰래카메라.
장난이야. 농담으로라도 그런 말 하지 마.
아, 장난은 니들이 먼저 쳤잖아.
아, 재밌다. 저도 몰래카메라.
어머, 나영 선배님. 제가 방금 구독해서 구독자 수 24명 됐어요.
아, 감사해요.
아, 까버릴까 보다, 씨. 윤사님. 오늘 에어팟을 안 꼈네요? 오늘은 집중 안 해도 되는 날인가?
에어팟을 분실했습니다.
어떡해.
분명 어제 동방 책상 위에 올려두고 갔는데 없어졌습니다.
어떡해. 잘 챙겼어야지.
미친, 설마 나 의심하는 거임?
회사에서 저게 뭐 하는 거야?
잠깐만 주목해줘. 오랜 시간 동안 유학 때문에 서고방에 쉬고 돌아온 김비현 부원.
와, 잘생겼다. 아저씨 사랑해요. 오, 까리한데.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USA에서 방송부원 파견 피니시하고 컴백한 AKA 케빈 김기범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와, 쿨네 미쳤다.
영어가 짜친데.
오늘 점심은 다 같이 한식으로 먹지?
아, no! 입맛이 아메리칸에 맞춰져 있어서 뭐 햄버거나 피자? 뭐 이런 거 먹을까?
에이, 그래도 오랜만에 한국에 왔는데 오늘 점심은 한식으로 먹자고.
좋아요.
한식 개극혐.
한식? 할아버지야?
제발 아무거나 먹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지금 완전 대지각이에요.
잠시만요!
자, 우리 이번 1차 워크숍은 다른 워크숍들과 좀 차별성을 둬서 아이디어들을 좀 다양하게 많이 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왜 이렇게 늦게 와?
아, 편의점에 너무 급하게 살 게 있었어가지고.
엽떡이나 먹고 왔겠지.
기범 씨도 오랜만에 오셨는데 지금
이해하시죠? 요즘 MZ들.
아, MZ 세대? 뭐 트렌디하고 개성 있는 세대 아닙니까? 전 좋게 생각합니다.
아, 존나 카리스마 있었어. 쿨내 미쳤는데?
오, 마인드도 합격.
저희 이번 서고방연 워크숍 주제가 봄이죠? 설렘 가득한 새학기 컨셉? 뭐 그런 걸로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뭐 다들 서고방연의 기원은 아시죠?
글쎄.
아, 그래요?
엥? 갑자기?
자, 서고방연이란 무엇인가? 서울시 고등학교 방송반 연합회의 줄임말로 Seoul High School Broadcasting Association이라고 해서 줄여서 뭐라 하죠? SHBA, 스바라고 하죠. 여기서 H는 묵음이고. 자, 이 서고방연이 어떻게 된 것이냐?
뭐야, 메가스터디야?
1999년부터 현재 2023년까지 총 24기의 다양한.
TMI 오지네.
자, 우리 1차 워크숍 언제 하죠? 맞아요, 3월 25일이에요. 자, 이 3월 25일에 우리가 뭘 하기로 했죠? 네, 새학기를 주제로 여러 가지 부스도 준비를 하고 이번에 새로